다시 해봐. 이렇게?
어.
자.
엄마, 아빠 잠깐 들어와. 이렇게. 들어야 컴퍼.
자. 영차, 영차, 영차. 오.
영차.
<laughs> 이제 그만. 아빠 가져갈게. 오. 아빠 가져갈게.
야, 영차.
고마워. 고마워.
엄마, 아니, 너 봐봐.
아이고 힘들어라.
엄마도.
알았어.
너 니도. 너 임마 쓰러지 마.
영차.
너.
엄마도.
<laughs>
영차.
자.
아빠가 가지고 있어. 어디 손 댈게. 엄마 이게 너무 무거워.
<laughs> 야, 한번 일어나면 어떡해.
왜 이래? 혜주 너 이랬어. 어? 엄마니. 집중나? 혜주 조심차. 근데 나 이제 태권도에이다. 이제 노란색인데 어떤 걸 겹할까?
어떤 거 하면 좋을까?
내 생각은 이거 할 것 같아. 이거 할 것 같아.
뭐라고 다시? 오, 잘하는구나. 조심, 대차.
운동하고 가면 좋은데.
오늘 집에 숙제도 많고.
못참.